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셨는데도 우리가 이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지키지 못하고 그만 내 마음에 때 틈을 열어줘 버릴 때 이 죄악이 틈새로 들어와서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한 조각으로 갈라내는 것을 봅니다. 주님, 우리는 혹시 하나님 앞에 그리고 마귀 앞에 틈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없는지, 내 마음속에 정말로 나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주님께서 네가 섬기는 자가 되라 하시는 주님의 그 말씀 앞에 붙들려 있는지, 아니면 우리가 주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내 마음속에 그만 악한 원수가 좋아하는 그런 틈을 열어주고 있는 것은 아닌지, 하나님께서.